우주별 마을의 전설에 대해 알고 있어? 이 우주별에는 아주 강력한 힘이 봉인되어 있어. 이 힘은 우주별이 어둠과 절망에 휩싸일 때 깨어난다고 하지. 그리고 지금 그 봉인이 풀리려 한다.
드디어 이 힘을 손에 넣는구나.
그런데 이 불길한 기운은 뭐지? 멈춰! 손대면 안 돼!
뭔가가 잘못된 것 같은데.
감히 잠들어 있는 나를 깨우다니 벌을 내려주마. 나를 부활시킨 대가를 치르게 될 거다. 스타티니핑들이여. 가거라, 나의 군대여.
이쪽으로 가면 라미아와 엉덩이 괴물이 있어, 깡총. 으악! 괴물이야, 깡총!
뭐지? 깡총핑이 쓰러졌어. 반짝! 독침이야 유리! 꼬리를 조심해 유리!
종이 방패. 빛나핑, 깡총핑을 치유해줘.
치유의 멜로디.
안 돼! 빛나핑이 물렸어 딩동! 으아! 위험하다 딩동!
딩동핑! 양쪽에서 공격하니 막을 수가 없어, 아롱. 내가 북으로 작아지게 만들게, 다롱. 안 돼! 내 북!
아롱핑, 다롱핑 조심해.
안 돼. 더 이상 티니핑들을 해치지 마.
이제 제발 그만해. 너무 많은 티니핑이 다쳤어. 항복할게.
스타티니핑들아, 포기하면 안 돼.
우린 너무 작고 어린데 세상의 벽은 너무나 크고 높아. 아무리 발버둥 쳐도 이 벽을 넘을 수가 없잖아.
자신을 믿는 사람에게 오로라의 힘이 약속되었어. 티니핑들아, 스스로를 믿으렴. 너희에게 소망의 빛을 줄게. 이 빛은 자신을 믿는 티니핑에게 이길 수 있는 힘을 줄 거야.
그래. 난 나를 믿어볼 거야, 고고. 한번 달려볼까, 고고. 어이, 느림보 거북아. 날 잡아보시지, 고고. 몸이 베베 꼬여 못 움직이지, 고고. 반짝핑, 마무리를 부탁해.
밝음의 소민형.
피해!
뾰족한 꼬리는 이제 그만. 훌라훌라.
땅속에서 꺼내라. 색종이 집게.
계속 나오거라. 포이즌 코브라, 스콜피온.
피라미드에서 계속 적들이 나오고 있어, 반짝. 먼저 피라미드를 부셔야 돼, 훌라!
하지만 쓰러진 티니핑들을 놓고 갈 수 없어, 반짝.
나그네핑, 가서 피라미드를 부셔, 고고. 티니핑들은 우리를 지킬게, 고고.
내가 투명하게 만들어줄게, 유리. 어서 가, 나그네핑. 피라미드를 꼭 무너뜨려줘.
빨리 이 피라미드를 부셔야 돼. 적들이 많아서 티니핑들이 오래 버티지 못할 거야. 안 돼! 보호막이 깨지겠어! 이 한 번에 내 모든 걸 쏟겠어! 아니!
이제 끝났다. 티니핑들은 모두 독에 감염되어 쓰러졌다.
이럴 수가. 난 그냥 떠돌이로 사는 것이 나았어. 난 우주별 마을을 지킬 수 없어.
나그네 핑, 넌 사실 우주별의 왕자였어. 자신을 믿지 못하는 저주에 걸려 지금은 기억이 봉인된 채 떠돌고 있지만 우리는 너를 믿어. 너도 너를 믿기를 바랄게.
시끄럽군. 너도 미라로 만드는 게 낫겠어.
오로라핑, 안 돼.
모두를 구하고 싶다면 피라미드 안으로 들어와라. 오랫동안 너를 기다렸다. 네가 사라져야 진정한 내가 된다. 다 태워주마.
밝음의 소민형.
치유의 멜로디.
내 안에 거인아, 나를 도와줘. 너희 능력을 빌려줘. 오랫동안 널 기다려왔어. 네가 시련에 도망가지 않고 맞서기를. 넌 곧 나야. 우리가 하나가 되면 모든 것을 할 수 있어. 자, 고스트 마을이 된 우주별 마을을 다시 되돌리자.
이렇게 우주별 마을에 평화가 찾아오는데 잠깐, 라미아와 엉덩이 괴물은 어떻게 되었냐고요?
감히 나를 이용해 어여쁜 숙녀에게 배탈 저주를 걸어.
미안하지만 실례.
그로부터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 이들은 라미아와 스프렁키의 결혼식에서 다시 만나는데
신랑 스프렁키 군은 신부 라미아를 평생 사랑하시겠습니까?
뭐야, 왜 말을 못해? 이 결혼 무효야.